안녕하십니까. 범박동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한병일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부천고 십칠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이 문제는 뭐 워낙 유명한 문제라 어렵지 않게 쉽게 풀 수 있었을 거야. 그치? 그지? 간단한 문제지 뭐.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가, 나, 다 조건을 만족할 때 뭐 얘 두 근을 피큐로 갈 때 얘를 구해보래. 뭐 구해보자. 뭐. 어렵지 않아 이런 건. 자, 봐. 일단은 뭐 두 근 주어졌으니까 일단 합은 뭐 누가 뭐라 그래도 마이너스 사고 곱은 뭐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쉽게 알 수 있겠지. 자, 근데 이 가로 안은 알파인데 이 바깥에 베타니까 얘를 바꾸기 힘드니까 요 베타를 알파 꼴로 바꿔버리자. 일단은 먼저 베타로 나눠주자. 그러면 F 알파는 뭐가 되겠어? 베타분의 이가 되는데 여기서 베타분의 이는 뭐가 되겠어? 마이너스 이가 되겠, 아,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지, 그치? 요거 나눠주고 마이너스 붙여주면 베타분의 이는 마이너스 알파 되겠지? 넘어가자. 자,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을 하면 이걸 뭐 굳이 또 해볼 필요 없지. F 베타도 똑같은 식이니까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야. 그러면 요 두 개를 가지고 에프엑스가 이 차식이니까 식을 쓰면 에프엑스라는 놈은 최고차 뭔지 모르니까 A라고 쓸게. 알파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알파요. 베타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베타니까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, 마이너스 x지, 그치? 알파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알파요. 베타를 집어넣어도 마이너스 베타니까. 그치? 왜 여기 마이너스 x인지 알겠지? 근데 이 식 자체가 얘가 되겠지. 왜? 두 근이 알파 베타면 얘랑 얘랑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빼기 이가 되겠지. 그치? 이해되죠? 그러면 에프 영 값이 사니까 에프 영은 영을 대입하면 빵빵 되고 마이너스 이 에이 되고 어차피 여기 영 되지? 걔가 사니까 a 값은 마이너스 이라고 쉽게 구할 수 있죠? 얘가 마이너스 이네. 그럼 한 번만 더 정리할게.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. 자, 계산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 나오죠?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나온대. 자, 이거의 두 근을 피큐와 이게 에프엑스니까 그러면 P 더하기 Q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고 피큐 곱한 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그러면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곱셈 공식이지. 차의 제곱은 합의 제곱 얼마야? 사분의 팔십일. 마이너스 네 배의 곱인데 곱이 마이너스니까 이거 플러스 팔 되겠지? 여기다 얼마를 곱하래? 사를 곱하니까 팔십일 더하기 삼십이. 백십삼. 간단히 나오겠지? 그치? 너무 쉽지? 넘어갈게. 음.